책 읽을 시간도 없이 하루하루 바쁘게 지내시는 분들 많죠? 아주 잠깐만 시간 내서 근사한 책 한 페이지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읽는 건 제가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주시고 혹시 지루하면 중간에 그대로 잠드셔도 좋아요. 같이 읽고 공감과 위로를 받았으면 하고요. 댓글에 다양한 의견을 나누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한 페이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책을 읽는 젊은 독자들에게 진심으로 말해주고 싶다. 무엇이든 천천히 하라고. 내가 젊은 시절 저지른 실수들은 대부분 나태함이나 게으름 때문이 아니었다. 야심 때문이었다. 초조함에 압도당할 땐 명상을 하든 컴퓨터 모니터 앞에서 벗어나 당신 자신을 위해 시간을 쓰든 아니면 지금 대화를 나누거나 함께 있는 상대에게 집중을 하든지 하면서 속도를 늦춰라. 오늘 못한 일은 내일 하라. 내일도 못할 것 같으면 잊어버려라. 그것이 중요한 일이면 언제든 반드시 당신 삶에 나타날 것이다. 그때 해도 늦지 않다. 조바심으로 성공한 사람은 없다. 성급하게 뛰어든 사람의 후일담은 모두 실패담이다. 천천히 하라. 천천히 하면 포기하지 않게 된다. 우리 모두 너무나 잘 알고 있듯 성공은 결국 포기하지 않은 사람이 가져간다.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공감과 위로가 필요한 분들께 제가 읽은 이 짧은 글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